안녕하세요. MBN 건물이 완전히 재탄생하여 한층 빛나고 매력적으로 변신했습니다. 입구 앞에는 다양한 색상과 의미심장한 메시지로 가득한 포스터들이 걸려있어 관람객들의 호기심과 흥분을 자극합니다. 특히 환영합니다. 돌아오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와 모든 일로 인해 죄송합니다. 라는 문구가 적힌 포스터들은 팬들의 관심을 끌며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200명 이상의 스태프들이 비상했으며 특별한 이벤트를 위한 준비에 동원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행사의 주인공이 누구인지는 여전히 미스터리한 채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MBN은 팬들에게 깜짝 놀라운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당위성과 특별함을 조성하려는 듯합니다. MBN의 감독은 자신감 있게 이 행사가 올해의 최대 이벤트가 될 것이며 모든 팬들의 마음을 충족시킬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팬들은 MBN에 메시지를 보내며 이 행사의 주인공이 황영웅일 수도 있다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최 측은 여전히 정보를 비밀로 하고 있어 어떤 유출도 되지 않도록 철저한 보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더욱 흥분하며 황영웅일지에 대한 다양한 추측과 소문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MBN 건물 앞에서는 단지 장식이 아니라 팬들의 사랑과 기대가 가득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황영웅에 대한 감동적이고 사랑에 가득한 메시지들이 MBN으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팬들과 일반인들 모두 황영웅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몇 주 동안 우리는 이 특별한 복귀를 기다리며 함께 하게 될 것입니다. 다가오는 이벤트는 박수와 감동, 그리고 잊지 못할 추억을 안겨줄 것입니다. 준비를 마치고 음악의 여정을 함께할 때 황영웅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봅시다. 이 특별한 돌아옴을 함께 기뻐하며 맞이합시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동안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MBN을 응원해주시고 음악 세계에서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들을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에 감사드리며 이 채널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핫한 소식을 전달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